형, 김헌곤 선수 현수막 붙은 거 봤어?
아 맞다, 오늘 그 얘기 들었는데 김헌곤 현수막 붙었다고. 뭐라고 떴길래? 암흑기도 버틴 팬들 등 떠미는 아지분용. 주장은 주전 보정을 위한 수단인가. 득점권 10타수 7땅볼 2병살 1삼진. 결과 없는 노력은 능력 부족.
팀을 나락으로 이끄는 주장은 나락수. 돈 쓰고 쎄한 팬들은 무슨 죄냐. 혼연일체 삼성 누가 망치는가. 허삼영의 말뿐이지 책임 행동으로 보여라. 편파적 선수 기용 허삼영 아웃. 선택적 데이터 야구에 리그 OPS 최하위.
그 선수 기용 언제까지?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삼성 선수들을 봐오면서 운동을 했고, 그 경기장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경기를 하면서 프로까지 가게 된 사람인데, 선수인데, 삼성에서 야구 못한다고 저렇게 현수막 걸리는 거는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야구 못한다고 선수 기용 뭐 어쩌니 이런 거 얘기하는 거는 지금 처음인 것 같은데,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근데 또 제가 이 얘기를 드리면 될런지 안 될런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조동찬 선수가 개막 이후 33타석인가? 거의 40타석 만에 첫 안타 쳤던 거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그때도 선수들도 그랬고 팬들도 빨리 첫 안타가 터지길 바라는, 염원하는, 그렇게 응원하는 글들이 많았었거든요. 진짜 실제로 많이 응원했었고, 그리고 조동찬 선수도 누구보다 힘들어 해가지고 연습하고 그 안타 하나 치려고 스윙하고 막 그렇게 막 했었는데, 그렇게 했던 선수도 어떻게 보면은 응원을 받았는데, 김헌곤 선수 기용한다고 감독까지 욕하고 하면은 하, 이거는 좀 심각하지 않나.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야구장 티켓 값에는 선수들에 대한 비난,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 값어치가 매겨진 금액이 표값이기 때문에, 그렇게 내가 돈 내고 야구 보러 와서 야구 보면서 잘한다 못한다 뭐 이래 얘기할 수 있는 거, 그 팬들의 뭐 절대적인 영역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뭘까 싶어요. 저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저렇게까지 현수막을 걸어버린다 하면 그 선수는 앞으로 못하지 않을까요? 근데 만약에 반대로 이 현수막을 쓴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자기가 뭐 돈을 잃었거나 토토를 한다거나 뭐 타팀 팬이거나 아니면 김헌곤 선수 안티 팬이거나 뭐 이유야 뭐 어떻게 됐든, 김헌곤 선수가 만약에 잘 한다면 다시 누구보다 앞장서서 그렇게 응원해 주실 건지 한번 묻고 싶어요. 진짜로.
이걸 왜 예를 드냐면은 작년 시즌 들어가기 전에 구자욱 선수가 제 방송에 나와서 많은 팬들에게 재미, 볼거리 제공했어요. 근데 사건 사고 있었던 안지만 방송에 나왔다는 이유로 시즌 초반 못했을 때 안지만 방송에 나가니까 그렇다, 안지만 싸잡아서 욕먹었어요. 구자욱 이 새끼 저 새끼 뭐 막 욕을 막 그래 했어요. 맞죠? 그분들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구자욱 선수가 골든글러브를 받는 그런 호성적을 냈어요. 그럴 때 저한테 와가지고 얘기한 적 있나요? 그렇게 구자욱 선수를 욕하고 까던 선수들, 사람들, 그 팬들 구자욱 선수한테 아 그때 욕해서 미안하다 얘기한 적 있나요? 없잖아요. 저렇게 현수막을 걸면은 본인은 기분 풀릴지 모르죠. 본인 기분 풀릴지 모르고 자기 스스로 자부심 느낄 수도 있겠죠. 내 이런 일을 했다. 씨발 내 너무 기분 나빠가 이런 일을 했다 라고 하면서 느낄 수 있겠죠. 근데 그 당사자는 기분이 어떨까요? 이거는 그냥 사람 한 명 죽이는 거예요. 야구 선수 한 명 뭐 보내고 하니까 사람을 한 명 죽이는 거라니까요. 아니 야구라는 것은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어요. 왜? 상대 팀도 이겨야 되고 경쟁해야 되는 선수도 프로 선수고 나도 프로 선수고 같은 프로 선수예요. 이기려고 하고 이기려고 하는데 누구 하나는 져야 돼. 그러다가 조금 뭐 좀 못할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 이거는 진짜 이 사람 자기가 어디서 뭐 했던 사람인지 어떻게 했는지 출처도 없어. 근데 김헌곤 선수가 나중에 이거를 빌미로 해서 아 진짜 야구장 들어가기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만약에 야구를 접는다면 김헌곤 선수들 팬은, 그러니까 선수들한테 비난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김헌곤 선수 잘해가지고 이겼을 때 그때는 왜 잘했다 축하한다 막 돈 싸들고 가가지고 막 축하 좀 해주시지. 그렇게 했던 사람이라면 지금 이래 욕을 한다 해도 오케이 해줄 수 있겠어요. 근데 잘할 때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버리고 못 해버리니까 이렇게 까는 거 저는 선수 입장에서 이건 정말 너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근데 감독이 알아서 좀 빼줘야 하는 거 아닌가, 안 되는데 계속 믿고 기용하면 멘탈 더 틀리는 거 아니. 그게 멘탈 틀리기나 못하기나 감독 입장에서 쓰는 거는 이 선수가 해줘야지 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는 거야.
아하.
이 선수가 어느 정도 해줘야지 팀이 상승세를 타고 아니면 팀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감독 입장에서는 이 선수를 쓰는 거지. 그 대신에 선수 기용에 대해서 잘못된 판단을 했고 그거 했으면은 감독이 책임져야지. 책임지는 자리고.
감독 입장에서는 믿고 기다려주는 걸 수도 있는데.
맞지? 감독이 바람막이 이제 역풍이라든지 이런 걸 바람막이 해주잖아. 그래서 기용을 해주잖아. 야, 내가 막고 있을 테니까 잘해. 내 보는 비난, 비판 내가 받을 테니까 빨리 너 잘해. 그거는 선수들이 다 알고 있어요. 선수들이. 근데 못하면은 정신적이나 육체적으로 힘든 건 누구겠어요? 선수가 더 힘들다니까. 선수가 더 힘들어. 매번 책임은 내가 진다 이러죠. 맞죠? 지금 이렇게 삼성이 나락으로 계속 가봐요. 감독님 자진 사퇴 아니면 경질 이런 거 뜨잖아. 그 책임이 그냥 그 내가 책임지고 내가 하고 나가겠다 이거잖아. 선수들도 삼성 DC 갤러리 보나요? 내가 선수로 있을 때는 DC 갤러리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어. 있는지도 몰랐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안지만 TV. 쌩쌩쌩쌩 꿀잼 안지만.